스텝도 중요하고 리듬도 중요하고 밸런스도 중요한데 우리가 너무 뻣뻣해요.
맞아요, 맞아요.
경기에 들어가면 경직돼 있고 몸도 안 움직이고 굉장히 뻣뻣하기 때문에 음악이나 박자에 맞춰서 몸을 훈련시키는 리듬 트레이닝이라는
리듬트레이닝. 아, 그런 트레이닝 있나? 이거 진짜 선수들이 해요, 근데 이렇게?
네, 프로팀에서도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이제 둘째 아들이 있는 팀에서 활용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근육의 수축이라든가 이완. 예, 그래서 몸을 좀 편하게 만들어주고 부상도 방지하면서.
안녕하세요. 저는 스포츠 리듬트레이닝 인스트럭터 레벨 2로 활동하고 있는 오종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서 농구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마 다 아실 거라고 봐요. 거의 3점 슛의 산신령 수준.
야,
TV 프로그램에서 한번 크게 방영을 했어요.
뭉쳐야 이제 쏜다라는 이제 리듬 트레이닝을 보고 한번 우리 전설들을 한번 트레이닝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고 이제 방송국에서 연락이 왔죠.
쏜다. 리듬 트레이닝이 무엇인지를 좀 소개를 해주세요.
되게 생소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저희는 리듬을 근거로 해서요, 다양한 움직임을 유아부터 성인까지 트레이닝 가능한 유일무이한 프로그램이고요. 어떤 운동도 어린이부터 선수까지를 다 한꺼번에 건드릴 수가 없는데 저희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리듬이라는 걸 근거로 해서 다 어떤 운동이나 움직임이나 목적성에 맞게 다 트레이닝 가능하고, 또 음악을 저희는 그러니까 운동하면 음악 많이 듣잖아요.
그렇죠.
근데 음악을 그냥 단지 들으면서 하는 거랑은 좀 다르게 음악에 정확하게 그 표현을 맞춰서, 쉽게 말하면 약간 댄서들이 이렇게 그런 퍼포먼스에 맞춰서 하는 것처럼 저희는 스포츠에 대한 모든 움직임을 거기에 맞춰서 해서 저희만의 특별한 포커스로 해서 리듬을 근거로 할 수 있는 새로운 운동.
이게 어떤 수준이냐면 지금 우리나라에서 한 번도 보지 못했던 운동이에요.
그렇죠.
음악에 맞춰서 손과 발과 전신을 이용을 해서 움직임과 그 두뇌 회전과 같이 좀 이렇게 해야 되는 운동인 것 같아서 노력하면 할 수 있다는 걸 제가 보여드릴게요.
다 잘해야 돼. 맞습니다. 브라보. And 4, 1, 2, and 4, 1, 2 기다리고 땅, 땅, 1, 2, and 4, 1, 2, and 4. 자, 다리는요. 자, 모으는 게 하나로 해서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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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계속 정박자. 1, 2, 1, 2, and 4, 1, 2, and 4, 1, 2, and 4. 자, 가보도록 할게요. 3, 2, 1, go! 1, 2, and 4. 다리 벌려서 and 4, down, 2, 다리 벌려야죠. 손들 누가 붙여놨어. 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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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진짜 일부러 하는 게 아니에요. 진짜 농담이 아니에요.
첫 번째로는 재밌게 할 수 있다. 두 번째, 몸을 잘 쓸 수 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스포츠를 잘할 수 있는 몸 상태로 만들 수 있다라는 유일무이한 프로그램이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고민하지 말고 직접 배우러 오셔서 연락 주시면은 함께 뛰면서 공유할 테니까 스포츠 리듬트레이닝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1, 2, 1, 2, 3, 4. 아니, 이쪽으로 어디 가지 마. 이쪽으로. 1, 2, 3, 4, 1, 2, 3, 4, 1, 2, 3, 4.